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우리 옆 친구와 인사해 볼까요? 우리 반갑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도 예수님이 주신 은혜 가득 누리는 예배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우리 중등부 친구들, 오늘은요, 우리 목사님과 함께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이라는 제목으로요, 함께 말씀을 나눌 건데요. 우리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 제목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준비됐죠? 준비됐죠? 네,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자, 오늘은요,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아, 십자가의 고난과 이 죽음에 대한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해요. 여러분, 얘들아, 세상에는 어, 다양한 종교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이 아는 종교 어떤 종교가 있나요? 어떤 기독교, 힌두교, 이슬람교, 원불교, 뭐, 뭐 제, 불개고 또 천주교, 뭐 사이비, 뭐 그 사이비 있죠? 그 요즘 사이비 뭐라고요? 뭐야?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요, 승현이. 패스. 뭐야? 스파 어 근데 스파게티교 이런 것도 있대요. 제이엠에스 이 단. 아니, 그거는 학교잖아요. 자, 여호와의 지금 여러분의 수준이 나오고 있죠. 뭐 중학교 이런 거 나오고. 자, 얘들아, 봐봐요. 우리 삶에 있어서요, 얘들아, 종교가 많아요, 적어요? 어, 엄청 많아요. 여러분, 왜 종교가 이렇게 많은 걸까요? 종교가요, 왜 이렇게 많은 걸까요? 이 세상에는요. 여러분, 인간은요, 종교와 떨어질 수 없는 존재, 아, 떨어질 수 있는 존재일까요? 없는 존재일까요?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역사적으로도요, 여러분, 이 종교라는 것은요, 끊임없이 존재해 왔어요. 옛날에부터 존재했던 이 종교 뭐가 있을까요? 어, 그쵸. 또 샤머니즘, 그쵸? 애니미즘, <laughs> 그래요. 자, 여러분, 여러 가지의 종교의 형태가 우리의 역사 가운데 드러나요, 드러나지 않아요? 드러나요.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한 가지 사실은 무엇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종교와 떨어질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들아, 이제 물어볼 거예요. 인간은 종교와 떨어질 수 없는 존재라면 대체 사람들은 왜 종교와 떨어질 수 없는 걸까요? 왜 많은 사람들은 이 종교를 가지는 걸까요? 승주야, 뭐라고? 이유가 뭐라고? 불안하니까. 또 그 이유가 뭘까요? 어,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어, 그 이유들을 계속 쳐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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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날 봐요. 저기 누워있는 저 친구, 저 친구 벌떡 일어나서 날 봐요. 그죠? 어, 네. 그 이유를 자꾸 쫓다 보면 이런 것 같아요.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그리고요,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한 뭐하고 연결되냐면요, 곧 나 자신의 행복과 연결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요, 이 종교를 통해서 자신의 소원이 이루어지고 또 그 소원의 이루어짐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자신이 행복해지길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종교가요, 오랜 시간 전부터 우리 인간들 사이에서요, 떨어질 수 없는 존재로 있던 거예요. 물론 시대마다 행복의 정의는 다를 거예요. 그렇죠? 어떤 이들은 이 행복의 정의를 뭐라고 할까요? 화목한 가정을 이루는 게 행복이에요라고 정의할 거고, 그 행복을 위해서 종교를 가질 거고요. 또 어떤 이들은 돈을 많이 버는 거, 부를 축적하는 거, 그게 나의 행복의 정의예요라고 이야기하면서 종교를 가질 거예요. 그래서 그 종교를 통해서 내가 부자가 되기 원하는 거죠. 또 어떤 친구들 누구 있어요? 여러분들 친구 중에는 이렇게 얘기한 친구 있어요. 목사님, 새벽 기도에서 기도하면 어, 이쁜 여자친구 생겨요? 이렇게 묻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에게 행복의 정의는 뭐예요? 어, 이쁜 여자친구를 만나는 게 행복의 정의겠죠. 왜 성혁이를 바라봐요? 어. 아, 성혁이가 그렇게 기도했어요? 어, 여러분, 이처럼요, 행복의 정의는 다르지만 많은 사람들이 뭘 원해요? 자기가 정의하는 행복을 원해요, 안 원해요? 안 원해요? 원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정의하는 그 행복을 이루기 위해서 뭘 가지는 거예요? 믿음, 종교라는 걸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요, 인간 세상에서, 세상 사이에서 보이는 흔한 모습들인 거예요. 여러분, 이제 물어볼게요. 봐봐요, 얘들아. 그렇다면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마가복음 십일 장에 등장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행복을 원했을까요? 행복하길 원했을까요? 맞아요. 이들도요, 자신이 정의하는 그 행복을 이루길 원했어요. 그러면 그 마가복음 십일 장에 등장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그 행복 대체 무엇일까요? 우리 한번 마가복음 십일 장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마가복음 십일 장 십 절 한번 찾아볼게요. 어, 마가복음 십일 장 십 절 말씀이에요. 오늘 정말 중요한 날이니까요, 막 졸리면 막 살을 꼬집으면서도까지 막 깨어있으려고 해봐야겠죠? 저기 옆 친구가 졸면 좀 꼬집어서 깨워줘요. 도와줘요. 앞 친구 가면 저기. 그래서요, 오늘 정말 잘 따라와봐요. 정말 중요하니까요. 다 찾았나요? 오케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읽겠습니다. 자, 시작.
아멘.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십 절의 말씀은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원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이 십 절에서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원, 그 행복의 정의는 뭐예요? 호산나. 그죠? 그 앞에 뭐라고 나오죠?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뭘 찬송하고 있어요? 다윗의 나라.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를 찬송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는 이 다윗의 나라는 어떤 나라예요? 아니요. 이스라엘의 다윗의 나라 어떤 나라예요? 전성기. 소위 목사님의 리즈 시절, 이, 이, 이 스무 살 초중반 때 얼굴이 진짜 잘생겼던 그 시절을 꿈꾸는 어떤 그런 모습. 아, 지금도 넘사인데 그때는 얼마나 넘사였냐고요? 그렇죠? 목사님 그때 지나가면 주위에서 난리 났어요. 저기 면담, 저기 면담. 자, 돌아와서 자, 집중해봐요 이제. <laughs> 얘들아, 사랑해요. 자, 그러니까요, 다윗의 나라, 이 나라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로 전성기를 누렸던 그 나라인 거예요. 그 이 세상에 어떤 나라도 함부로 대할 수 없던 그 시기가요, 이 다윗의 나라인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그 소원, 그 행복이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들의 전성기를 다시 한번 이루게 해주세요. 우리나라가 다시 한번 강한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이것이 우리의 행복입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요, 뒤에 이렇게 외치고 있어요. 뭐라고 외치고 있어요? 아까 우리 승현이가 얘기했던 거 뭐요? 호산나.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이렇게 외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호산나가 무슨 말일까요? 호산나, 호산나, 이거 뭔지 몰라요? 호산나가 뭐냐면요, 나를 구원해 주세요. 가장 높은 계신 주님, 우리를 구원하소서. 내가 아뢰옵나니 나를 구원하소서. 이 의미가 호산나예요. 봐봐요. 주님, 내가 원해요. 우리가 정말 소원합니다. 그 다윗의 나라, 그 전성기, 그것을 소원합니다. 가장 높은 곳에 계신 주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나의 소원을 들어주소서. 나의 행복을 이루어주소서. 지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몇 절에서요? 십 절에서요. 십 절에서요.
여러분, 그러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의 소원을 이루어주세요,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주세요, 이 다윗의 나라를 회복시켜주세요 라고 이야기할 때 그 이야기하는 대상은 누굴까요? 누구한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어, 주님. 우리 한번 십일 장 칠 절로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읽겠습니다. 자, 시작. 누구예요? 누가 그 나귀 새끼를 타고 있대요? 예수님이. 얘들아, 진짜 봐봐. 장난 조금만 그만 치고 조금 봐봐. 진짜 정말 중요해서 그래. 이제 봐봐요. 얘들아, 예수님께서요 나귀 새끼를 타고 어디에 들어가세요? 예루살렘에 들어가세요. 그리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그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님, 오늘 우리 조상의 나라, 그 다윗의 나라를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가장 높은 곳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우리들의 소원, 우리들의 염원, 우리들의 행복을 이뤄주세요. 그 주님을 우리가 찬양합니다. 찬송합니다. 막 그러면서요, 길가에 자기 옷을 막 던지고요, 왕 되신 주님을 맨바닥에 가게 할 수 없어요. 내 옷을 밟고 가세요. 이러고요, 나뭇가지를 막 흔들면서 그 예수님을 향해 찬양하고 찬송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와 같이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자신의 행복을 고백하고 자신의 소원을 고백하고 그 소원을 이뤄달라고 이야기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간절해서. 근데 왜 그 하필 예수님한테 이야기하냐는 거예요. 그 간절함을 왜 예수님한테 표현하냐는 거예요. 예수님이 왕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예수님이요 그와 같은 존재로 보였던 거예요. 자신의 소원을 이루어줄 수 있는, 자신의 염원을 이루어줄 수 있는 존재로요, 누가 보인 거예요? 예수님이 보인 거예요. 여러분, 얘들아, 그렇다면 우리 한번 이제 생각해보자. 세상 사람들은요, 소위 자신의 어떠한 행복을 위해서, 그러니까 자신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뭘 가진다고 했죠 아까요? 아니, 뭘 가진다고 했어요? 종교를 가진다고 했어요. 여러분, 그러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자신들의 행복을 위해 종교를 지금 가지고 있나요? 안 가지고 있나요? 그들도 종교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는 다윗의 나라의 회복이라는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 종교를 가지고 있어요? 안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어요. 그 종교의 대상이 누구예요? 주님. 여기서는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누구? 예수님. 그러니까요, 마치 세상 사람들이요, 자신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행복을 위해 종교를 가지는 것처럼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신들의 행복, 자신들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 그 종교, 그 예수님의 종교를 가진 거예요.
이게 지금 오늘 본문 마가복음 십일 장에 나오는 팩트, 사실적인 그대로의 모습이에요. 얘들아, 그러면 이제 우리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는 그 모습을 보고 어떻게 평가해야 될까요? 예수님을 종교로 삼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는 어떻게 평가해야 될까요? 자, 손 들어볼게요. 이 모습이 긍정적이다, 손. 예수, 예수님을 자신의 종교의 대상으로 삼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긍정적이다, 손. 오케이요. 부정적이다, 손. 나는 생각이 없다, 손. 감사해요. 솔직한 친구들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 종교성에 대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종교성에 대한 평가는요, 아마 다양할 수 있을 거예요. 어떤 이들은요, 이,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종교성을 두고 아, 나쁘지 않아, 괜찮아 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그 이유는요, 왜요? 그러한 소망과 어떤 그분께서 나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거라는 그 마음, 그 소망 때문에 현실을 비참할지라도 어, 그 소망 때문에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소망, 그런 종교성 나쁘지 않아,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어, 그런 소망을 주는 것, 그것만으로도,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그냥 소망을 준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그 종교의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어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소위 종교를 이렇게 이야기해요. 종교는 정신승리다, 뭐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쁘지 않아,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 모습 괜찮은 거야, 어, 좋은 거지, 어, 마음을 지킬 수 있잖아, 좋은 거지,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종교성을 가지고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 부정적으로 평가한 사람들이 이렇게 평가하죠. 단순히 예수님을 자신의 소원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한 게 잘못, 잘못된 것이야. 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을 믿는다? 아, 그건 뭐가 좀 이상한데? 잘못된 것 같아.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다양한 평가 속에서 한번 이제는요, 여러분들 여기 앉아있는 우리 친구들, 그 친구들의 한번 신앙을, 여러분들의 모습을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한번 물어볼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 이 종교성, 그것이 여러분들의 모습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자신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행복을 위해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그 정의가, 그 모습이 지금 우리 친구들에게 있어요, 없어요? 물어볼게요. 여러분, 왜 교회에 와요? 왜 교회에 와요? 왜 예배 드리나요?
목사님이요, 아마 지난주, 지지난주 몇 주간의 이야기를 통해서요, 복음이란 말씀을 전하면서 이런 얘기도 했을 거예요. 우리가 참으로 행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누굴 믿는 거다? 예수님을 믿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 이 이야기하고요, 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행복을 위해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이야기는요, 전혀 다른 이야기예요. 우리가 참으로 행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을 믿는 거다라는 이야기와요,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적은 나의 행복, 행복이며 그 행복을 위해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거는요, 전혀 다른 이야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나 자신의 행복을 위해 믿는 그 종교, 그 종교성은요, 위험한 거예요. 왜냐하면 곧 나의 행복을 위해 가진 그 믿음, 그 종교성은요, 너무나도 쉽게 사라져 버릴 수 있는 믿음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실제로 그래요. 나의 믿음의 대상에 내가 원하는 소원을 이뤄줄 수 없다라고 여겨지면 그 대상을 향한 믿음이 유지가 될까요? 사라질까요? 유지가 되어 사라져요. 사라져 버린다는 거예요. 쉽게 믿음을 포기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대학 잘 가요, 못 가요? 잘 가요, 못 가요? 근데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요, 대학 못 가요. 여러분이 원하는 대학 무조건 포기해야 돼요. 예수님 믿을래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요, 결혼 못 해요. 어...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가난하게 살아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예수님 믿으면 포기해야 해요 라고 이야기한다면 예수님 믿을래요? 예수님 믿으면 시험 성적 무조건 떨어져요. 예수님 믿을래요? 예수님을 버릴걸요. 신앙을 버릴걸요. 믿음을 저버릴걸요. 얘들아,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요, 이와 같은 모습들이 우리에게 나타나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예수님이 자신들의 소원, 어떤 소원이었죠? 그 다윗의 나라를 회복시키는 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성기를 회복시키는 거, 그것을 가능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 예수님께서 그 이스라엘 나라, 그 다윗의 나라를 회복시킬 수 없다라는 판단이 서자마자요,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 그 종교를 어떻게 했을까요? 유지했을까요? 버렸을까요? 버려버렸어요. 우리 예수님이요, 힘없이요, 로마 군인에게 끌려가서요, 채찍질 맞고 공회 앞에 서서 재판받고 처량하게 서 있는 그 모습을 보자마자 호산나 가장 높은 곳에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 주님을 찬양하고 옷을 벗어 던지고 나무를 흔들던 그 백성들이요, 그 예수님을 버려버렸어요. 예수님을 자신의 종교의 대상으로 삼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예수님을 버리고요, 이렇게 이야기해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마가복음 십오 장 십삼 절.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은요, 예수님 십자가의 아픔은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이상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지 못하게 만드는 일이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그 고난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수님을 저버리는 하나의 원인이 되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오히려 예수님을 비난하는 자들이 점점 늘어가요. 로마의 군인들도, 그 자리에 있던 수많은 군중들도 그 예수님을 비난하고 조롱하며 네가 참된 왕이냐? 그러면 너를 구원해봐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을 조롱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매달렸던 그 악한 죄인 한 명도요, 예수님한테 이렇게 이야기해요. 목사님이 읽어줄게요. 잘 들어봐요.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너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심지어 그 악한 죄인, 그 죄인마저도 예수님을 비방하고 조롱한다라는 거예요. 옛날 같았으면요, 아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만 했어도요, 그 죄인들 예수님 앞에서 막 무릎 꿇고 저희 한 번만, 저에게 한 번 기적 베풀어 주세요, 저 아픈 거 한번 낫게 해주세요 이랬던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이 힘 있어 보일 때는요, 예수님이 되게 능력 있을, 능력을 행할 때는요, 예수님을 자신의 종교의 대상으로 삼고 예수님을 나의 종교의 어떤 주인으로 삼고 그렇게 예수님을 막 떠받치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과 그 고난 앞에, 그 처량한 모습 앞에 서자 다 예수님을 종교의 대상으로 버려버렸어요. 여러분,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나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드나요? 여러분들은요, 뭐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종교 생활 하고 있나요? 여러분 예배 왜 와요? 여러분 교회 왜 와요? 여러분 하나님 왜 믿어요? 예수님 왜 믿어요? 내가 하고 있는 종교 생활이 잘못되었나? 내가 하고 있는 이 믿음 생활이 잘못되었나? 여러분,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신앙생활은 과연 종교 생활일까요? 아닐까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일한 어떠한 그와 같은 행위일까요? 아닐까요? 여러분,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두 가지의 말씀 중에 누가복음의 말씀에는요, 좀 더 특별한 인물이 한 명 등장해요. 누구냐면요, 바로 예수님과 함께 매달렸던 또 다른 죄인 한 명이 등장해요. 그리고 그 죄인은요, 그 처량하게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을 다른 시선으로 바라봤어요. 우리 한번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찾아볼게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 말씀이에요.
자, 다 찾았나요? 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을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이 십자가에 매달린 죄인은 지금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이 죄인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선이 무엇이냐? 예수님은 참된 하나님이시다라는 시선이에요. 이 존재가 행한 것 중에 옳지 않은 것이 한 개도 없다. 그분이 말씀하신 것, 그분이 우리에게 보이신 기적들, 그분이 행하신 모든 것들 중에 옳지 않은 것, 잘못된 것, 거짓이 한 개도 없다. 그분이 말씀하신 그 모든 것들이 참이고 진리다. 이런 고백이요, 지금 이 죄인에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죄인의 고백은 이런 고백이에요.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라는 고백과 동일한 고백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고백과 함께, 이 믿음과 함께 죄인은 이렇게 고백해요. 예수여, 예수님, 그 하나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이 죄인은요, 십자가에 아파하고 십자가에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보면서 오히려 예수님의 참되심을 고백하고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나를 기억해 주세요. 얘들아, 너무 대조적이지 않나요? 호산나, 호산나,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쳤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 고난 앞에 처절한 모습으로 비참한 모습으로 서, 서 있자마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여라 라고 했던 그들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죄인의 그 시선, 어 주님, 당신 항상 옳습니다. 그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여러분, 너무 다른 대조이지 않나요? 너무 다른 고백이지 않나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죄인의 고백, 왜 다른 반응을 보였던 걸까요? 얘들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쉽게 이야기하면요, 종교 생활을 했어요. 예수님을요, 종교의 대상으로 여겼다라는 거예요. 종교라고 뭐라고 했죠? 자신이 원하는 그 소원을 이루는 그 행복을 이루기 위해 쓰는 것이 종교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행복을 이루어주는 그 대상을 찾아 그 대상을 향한 종교 행위를 하는 게 종교라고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와 같은 신앙생활을 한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매달렸던 그 죄인의 종교 생활을 했을까요? 아니에요. 그가 행했던 이 모습은요, 종교 대사, 종교 생활이 아니라요, 자신이 행복, 자신이 원하는 행복을 이루기 위한 그 이루어질 수 있는 대상을 찾는 것이 아니라요, 참된 진리이신 하나님을 발견한 거예요. 누가요? 그 죄인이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줄 수 있는 대상을 발견한 것이 아니라요, 참 진리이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그저 그냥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요, 그 죄인의 종교 생활이 아니라 그 참이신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고 그 고백 가운데에 그 주님을 향한 신앙생활을 시작한 거예요. 그렇게 그는 비록 십자가에 죽어가는 이 초라해 보이는 예수님이지만 그분께 이렇게 진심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여, 당신의 나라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나를 기억하소서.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어, 오늘 목사님이요, 좀 특별하게 가운을 입었죠. 내가 이거 왜 입었을까요? 아, 아니요. 결혼식 사회 아니고요. 왜 입었을까요? 어, 여러분, 오늘 어떤 주일이에요? 고난주간 종려주일이에요. 여러분, 이 종려주일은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그 날부터 십자가에 죽으시까지 일주일을 기념하는 하나의 어떠한 예배예요. 어, 그래서 이날을 통하여 우리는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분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묵상하는 주간이 바로 이 종려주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종려주일, 이 고난주간 한 주를 지내면서요, 여러분이 한 주를 어떤 마음으로 지낼래요? 이 고난주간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볼래요? 여러분, 애들아 봐봐요. 여러분들이 만약 여러분들의 시선이 교회에 나오는 이유가 예수님 향한 시선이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종교 생활의 시선이라면, 여러분, 이 고난주간 여러분과 아무 상관없는 이야기가 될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 죽이신 뭐, 그래서 나하고 무슨 상관인데, 그분의 부활이 뭐, 나하고 무슨 상관인데, 내 행복을 이뤄줘? 날 행복하게 해줘? 내가 소원, 내가 원하는 거 행복해줘? 안 해주잖아. 그러면 그분 내, 내, 내 믿음의 대상 아니야. 내 종교의 대상 아니야. 그 십자가 죽음이 나하고 대체 무슨 상관인데, 아무 상관없잖아 라고 고백할 거예요. 여러분의 시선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다면, 여러분이 단순히 여러분의 소원을 이루기 위한 하나의 종교로서 이 기독교, 이 예배에 참여한다면, 여러분 이 고난주간 여러분의 아무 의미 없는 주간이 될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오늘 예수님 옆에서 십자가에 매달린 이 죄인처럼 여러분들이 참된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분의 진리 앞에 여러분의 신앙을 고백한다면 이 한 주간의 시간이 나와 전혀 상관없는 시간이 아니요, 그분의 크신 사랑에 감격하고 또 감격하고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그 예수님 사랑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몸둘 바 모르고 또 죄송한 마음과 감사한 마음과 감격의 마음과 말로 어떻게 다 설명할 수 없는 그 복잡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에 한 주간을 살아가게 될 거예요. 그리고 아마 이렇게 고백할걸요? 예수님, 당신은 참이셨습니다. 예수님, 당신 진짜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이 다 맞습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나라 그 천국에 나도 가고 싶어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어요. 라고 고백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고백 가운데에 우리 예수님께서요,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죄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십자가에 같이 매달린 그 죄인에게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여러분, 낙원이 어떤 곳이냐면요, 하나님 나라예요. 천국이에요. 예수님, 당신의 나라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고백할 때 예수님은 너가 나와 함께 하나님 나라 천국에 있을 거야 라고 말씀해 주세요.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오늘부터 고난주간입니다. 이 한 주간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이 여러분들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길 소망해요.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종교 생활로서 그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요, 믿음의 대상으로서 하나님의 참되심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